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. 울산시장 선거 보수 단일화 문제를 놓고 김두겸 국민의힘 후보와 박맹우 전 시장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. 시장 선거가 삼 파전 이하로 확정된 가운데 기초단체장 대진표도 속속 확정되고 있습니다. 배대원 기자입니다.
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박맹우 전 시장이 보수 단일화 협상을 촉구했습니다. 박 전 시장은 단일화 시한과 방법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피하면서도 경선이 아니면 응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.
어떤 데이터로 증명이 되는 경선을 해야죠. 그래서 협상팀도 구성하고 빨리 협상에 들어가자는 거죠. 제가 그 일방적으로 저 좋은 것만 얘기해가지고는 협상이 잘 안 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
이에 대해 김두겸 국민의힘 시장 후보는 수일 내로 박 전 시장과 만나 단일화에 대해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공당의 후보자로서 경선은 수용할 수 없다고 말해 뚜렷한 입장차를 보였습니다.
합의점이 도출될 수 있도록 어, 협의를 좀 많이 해야 되겠죠. 단일화 그 과정은 뭐 여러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? 이 경선이란 개념은 우리 공당의 후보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.
시장 선거는 보수 단일화 여부를 남겨둔 가운데 기초단체장 대진표는 속속 그려지고 있습니다. 이 파전은 남구청장과 울주군수 선거. 남구청장은 민주당 이미영 시의원과 국민의힘 서동욱 남구청장이, 울주군수는 민주당 이선호 울주군수와 국민의힘 서석광, 윤시철, 이순걸 예비후보자 중 경선 승자 간 맞대결입니다. 나머지는 모두 삼 파전인데 북구는 민주당 이동건 현 북구청장과 국민의힘 박천동 전 북구청장, 정의당 김진영 전 시의원이 맞붙고, 동구는 민주당 정천석 동구청장, 국민의힘 천기옥 시의원과 국민의당과의 합당으로 추가 등록한 손삼호 예비후보 중 최종 후보, 그리고 진보당 김종훈 예비후보 간 대결입니다. 중구는 민주당 박태환 중구청장과 국민의힘 고호근, 김영길, 문병헌 예비후보자 중 경선승자, 무소속 정창화 예비후보가 삼 파전을 벌일 전망입니다. 중구청장과 울주군수 선거는 오는 이십구일 국민의힘 후보가 결정됨에 따라 이번 주 안으로 대진표가 확정될 예정입니다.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.